네, 안녕하세요. 도깨TV입니다. 오늘은 허기워기 스킨 게임 퍼피 플레이타임 모프라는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배지를 찾아서 여러가지 허기워기로 변신할 수 있는 게임인데 게임에 접속을 해봤더니 스킨이 너무 많아서 그런지 얻는 방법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무려 서른아홉 가지나 된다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쉽게 얻을 수 있도록 제가 싹 다 찾는 영상을 한번 만들게 됐습니다. 아참, 그리고 영상 재생바에 챕터로 구분을 해둘 테니까 참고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누른 다음에 바로 들어가도록 하죠. 자, 들어가자! 라고 했지만 들어갈 데가 없네. 화면 왼쪽에 배지 메뉴를 누른 다음에 여기 morph, morph 메뉴로 들어오면 변신할 수 있는 스킨들이 엄청 많지만 아직까지 다 잠겨있죠. 이걸 제가 세아려 보니까 서른아홉 가지가 있더라고요. 여기 있는 서른아홉 개의 스킨들을 차례대로 한번 얻어볼게요. 에빌 페니, 위쪽에 세 번째 메뉴 텔레포트를 눌러서 여기 하나 둘 셋 네 번째 있는 맵을 들어갈게요. 여기서 쭉 간 다음에 아마 이거였나? 아, 여기 있네. 여기 박스 뒤에 여기에 딱 닿으면 에빌 페니를 얻을 수 있다는, 아, 에빌 페니가 잠금 해제가 됐죠. 변신. 이렇게 바로 이런 모습의 에빌 페니. 음, 피그랑 연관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름이 페니라는. 오케이. 다음은 에빌 허기워기. 에빌 허기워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맵으로 가서 여기서 일단 뛰어내려. 뛰어내린 다음에 이쪽으로 다다다다다다닥. 여기 끝에 가면은 방에 천장에 머리가 있죠. 허기워기 머리가. 이거를 아래쪽에 있는 걸 눌러서 이걸로 딱 한 다음에 딱 닿으면 에빌 허기워기를 얻을 수 있다는. 오케이, 바로 이 모습이죠. 다음은 나이스 허기워기. 이거는 두 번째 맵으로 가서 여기서 왼쪽 끝방으로 열고 다다다다다닥 계속 가면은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죠. 여기 팔, 팔, 팔. 음, 에빌이랑 차이는 잘 모르겠지만 입이 약간 다르네요. 약간 스마일. 다음은 나이스 페니. 나이스 페니는 하나 둘 세 번째 맵으로 가서 여기서 그림 속으로, 그림 속으로 가서 와다다다다다다다다 여기까지 가면은 파쿠르가 있어요. 파쿠르, 간단한 파쿠르가 노란색으로 핫, 아, 됐다. 오케이. 초록색으로 핫, 쫙 됐다. 여기에 딱 닿으면은 나이스 페니를 얻을 수 있다는, 음, 바로 이런 모습. 촤, 촤. 다음은 나이트메어 허기. 나이트메어 허기는 두 번째 맵으로 가서 여기에 왼쪽 방으로 다다다다다다다 여기에 끝에서 오른쪽 문으로 이 길 끝까지 가면은 또다시 파쿠르를 해야 된다는. 손으로 쫙 올라간 다음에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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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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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우와, 와, 진짜 얻기가 힘드네요 이건. 야, 빨리 줘. 오케이, 나이트메어 허기. 와, 이걸 얻으려고 이게 뭐라고 진짜. 와, 아무튼 나이트메어 허기. 다음은 킹 허기. 이거는 네 번째 맵으로 가서 이쪽으로 쭉쭉쭉쭉쭉 손을 써서 여긴가? 아, 여기 있다. 여기 박스 위에 왕관이 있죠. 이 왕관에 닿으면 킹 허기 배지를 얻을 수가 있다는, 음, 바로 이런 모습 킹 허기. 다음은 스파이더 허기. 이거는 두 번째 맵으로 가서 여기서 아마 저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와, 짜오! 딱 올라간 다음에 됐냐? 됐죠? 스파이더 허기. 음, 진짜 거미처럼 팔이 엄청나게 많은 스파이더 허기. 와라라라. 다음은 얼룩말 허기. 얼룩말 허기는 그냥 시작 위치에서 바로 오른쪽 방으로, 이 방에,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얼룩말이 있죠. 이걸 먹으면 얻을 수 있다는 바로 이런 모습 얼룩말 허기. 다음은 데몬 허기. 데몬 허기는 다섯 번째 맵으로 가서 이걸로 배관에 딱 올라탄 다음에 배관에 올라탄 다음에 아마, 아, 저, 저거, 저거다. 저기 끝에 아다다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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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핫, 또, 아, 조심, 조심. 여기, 아, 여기 웬 삼지창 같은 게 있죠. 데몬의 삼지창. 여기 닿으면 얻을 수 있는 바로 이런 모습의 데, 데몬 허기. 삼지창을 들고 있네요. 뿔도 있고. 오케이. 다음은 골든 도미너스 허기인데, 어, 이거는 일단 게임에서 잠깐 나갈게요. 음, 여기 제작자 아이디를 눌러서 제작자 그룹에 가입을 하면 된다는. 오케이, 배지를 얻었죠. 제접을 하자마자 이게 바로 골든 도, 도미너스 허기. 와우. 다음은 티클미 허기. 티클미 허기는 세 번째 맵으로 가서 여기 그림을 지나서 아마 이 근처에, 아, 여기, 여기 있다. 여기 눈알이 있죠. 여기에 닿으면 그냥 바로 얻을 수 있는, 음, 이거는 뭘 뜻하는 허기워기인지 잘 모르겠네요. 아시는 분은 댓글로 부탁드릴게요. 티클미. 다음은 비씨 허기랑 티비씨 허기랑 오비씨 허기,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건 제가 설명을 읽어보니까 어, 프리미엄 플레이어로 가입이 돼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아마도요. 프리미엄 플레이어 삼십 분, 육십 분, 그리고 두 시간 가입을 한 상태로 플레이를 하면은 이 세 개를 얻을 수 있다고 하는 것 같아요. 다른 방법은 없는 듯. 어, 어떻게 보면 유료 스킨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거는 그냥 패스할게요. 세 가지. 그러면 다음은 콘헤드. 콘헤드 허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맵으로 가서 일단 손을 꺼내 들고 저기 파란 레일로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서 그러면은 다다다다다 어떻게 하면 올라갈 수가 있을까? 이쪽으로 일단 타고 올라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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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로 갈까? 아다다다다다다다다.
올라가고 여기 파란 레일, 파란 레일에 우앗! 여기로 높. 오케이. 그럼 저기로 여기로 간 다음에 여기 안에 있는 이거, 이걸 뭐라고 해야 되지? 아무튼 어, 콘헤드 허기를 얻었네요. 생각보다 좀 귀여운 듯? 약간 교통 관련 허기워기인가? 뭐 그런 것 같네요. 교통 표지판? 아무튼 콘헤드 허기. 다음은 트윈 헤드 허기. 이 트윈 헤드 허기는 일단 공서브로 갈게요. 저는 친구 메뉴를 눌러서 두 명 이상을 초대를 해야 한다는. 오케이, 배지 얻었죠? 아무튼 초대가 됐나봐요. 배지 얻었으니까 오케이. 트윈 헤드 머리가 두 개죠. 말 그대로 머리가 두 개인 트윈 헤드 허기. 다음은 소닉 허기워기. 소닉 허기워기는 하나 둘 셋 넷 제일 끝에 있는 일곱 번째 맵으로 가서 뒤로 돌아서 다다다다다다 여기 끝에 있는 방에서 왼쪽 구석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여기서 여기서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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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여기서 오른쪽으로, 여기서 여기를 지나서 여기서 바로 갈 수가 있었나? 오케이. 여기 가면은 링이 있죠. 그러면 소닉 허기워기를 얻을 수 있다는. 그리고 여기 온 김에 소닉의 친구인 테일즈, 여기 있는 테일즈 허기워기 이것도 같이 얻고 갈게요. 여기서 바로 나가서 다시 돌아갈게요. 다시 돌아가서 여기서 이쪽으로 들어가면 또다시 파쿠르를 앗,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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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여기 테일즈가 있죠. 테일즈. 테일즈에게 가면은 테일즈 허기 배지를 얻을 수가 있다는. 오! 속도도 빨라. 와, 소닉 허기워기 진짜 소닉처럼 빨라. 와, 와다다다다라라라. 그리고 테일즈. 테일즈도 빠르네요. 따다다다다다다다. 엄청 빠르게 달릴 수 있는 소닉과 테일즈. 다음은 그린치. 그린치 허기는 네 번째 맵으로 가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간 다음에 여기였나? 아, 저기 있다. 손을 꺼내 들고 쫙 쏜 다음에 쏜 다음에 딱 이걸 이걸 아, 닿아야 되는데 못 가나? 우와, 따 됐죠? 오케이. 뭔진 잘 모르겠네요. 산타인가? 다음은 트윈 헤드인데 아까랑 중복이네요. 패스. 그리고 다음은 서스 허기. 서스 허기는 건물 안으로 바로 들어가서 여기 왼쪽 방으로 여기서 아, 저기 있다. 어몽어스 모양의 쓰레기통 같은 걸 딱 먹으면 얻을 수 있다는 어몽어스 컨셉의 허기워기인 것 같네요. 다음은 프로즌 허기, 얼음. 여기로 와서 프로즌 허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맵으로 가서 여기 있는 환풍구로 바로 직진. 다다다다다다 가면 있죠. 여기 바로 있죠. 쫙 얻어버리기. 오케이. 얼음 허기. 다음은 터틀 허기, 거북이. 두 번째 맵으로 가서 여기 왼쪽에 있는 방으로 간 다음에 여기 한 칸, 두 칸 째에 있는 형광등, 형광등 위에 아마 저기 거북이 등껍질이 있을 텐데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네, 됐죠? 거북이 등껍질을 하고 있는 거북이 허기. 이게 바로 거북이 허기라는. 다음은 닌자 허기. 닌자 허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맵. 여기서 어, 천장 어딘가에 표창이 있는데 어디 있더라? 일단 올라가 볼게요. 다다다다다다 올라가면은 어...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바로 갈 수가 있을까? 안 될 것 같은데? 어, 오케이, 이쪽으로 가자. 아, 올라간 다음에 갈 수가 있을까? 오, 된다, 된다. 오케이. 우와! 네, 얻었죠. 닌자 허기. 표창을 들고 있고 머리에 띠를 하고 있네요. 닌자라면 좀 빨라야 되는 거 아닌가? 소닉보다 느린데. 다음은 엔젤 허기. 엔젤 허기는 여기 숲에 아마 날개가 있을 거예요. 날개. 저건가? 저기 있다. 이거 이 날개를 딱 먹으면 된다는 말 그대로 엔젤 허기. 다음은 틱스 허기. 틱스 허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맵으로 가서 저기 일단 뛰어내려. 뛰어내린 다음에 이 빨간색 이 뒤로 가서 이쪽에 틱스라는 마크가 있죠. 이걸 딱 닿으면 틱스 허기를 얻을 수가 있다는. 음, 이게 뭘까요? 손에 칼이랑 총 같은 걸 들고 있고 뭔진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게 틱스 허기라고 하는 것 같은데 저는 전혀 알 수가 없다는. 다음은 버지 워지. 버지 워기가 아니라 버지 워지. 음, 이거는 바로 이쪽으로 쭉 가서 여기 나무에 벌집이 있죠. 벌집에 딱 닿으면 바로 얻을 수가 있는 버지 워지, 벌허기 워기인가? 꿀벌 컨셉. 다음은 플럼버 허기. 플럼버 허기는 두 번째 맵으로 가서 허기워기 뒤쪽에 여기 여기 슈퍼마리오의 어, 소관, 초록색 관, 여기로 딱 들어갈 수가 있고 파쿠르를 해야 되죠. 와, 간단한 파쿠르를 해서 슈퍼마리오의 모자를 딱 벗게 되면 얻을 수 있고, 음, 이름은 플럼버지만 누가 봐도 슈퍼마리오 컨셉이라는. 다음은 파이어 허기, 불 허기워기. 파이어 허기워기는 어, 시작 지점에서 여기 쓰레기통 같은 게 있죠. 여기 뒤편으로 가보면은 저기 모닥불이 있어. 여기다 딱 닿으면 바로 얻을 수가 있는 파이어 허기. 우와, 오, 불타는 허기, 불타버리기. 다음은 티키 허기. 티키 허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맵으로 가서 이쪽으로 짜자자자작 올라가서 여기 창이 있죠, 창. 여길 딱 닿으면 얻을 수 있다는. 이게 대체 뭘까요? 뭔가 원주민 같은 컨셉 같다. 아무튼 티키 허기. 와. 다음은 발디 허기. 전 잘 모르지만 여러분들은 다들 잘 알고 있을 것 같은 스킨이죠. 이거는 두 번째 맵으로 가서 여기 허기워기에 손에 들려있는 자, 여기 자에 닿으면 얻을 수가 있죠. 발디 선생님 허기워기. 어, 어, 뚝배기가 안 된다는 게 좀 아쉽네. 다음은 보이 허기. 보이 허기는 하나 둘 세 번째 맵으로 가서 음, 좀 전에 들어갔던 그림 속으로 들어가서, 아, 아까 할걸. 들어가서 저, 어, 어! 여기서 여긴가? 여기로 딱 벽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들어가면 모자가 있죠. 이게 바로 보이 허기. 음, 이거는 에프엔에프 남자친구 컨셉이겠죠 아마. 하지만 노래를 부르진 않는다는. 마이크가 왜 없냐. 다음은 피그 허기. 피그 허기는 하나 둘 셋 넷 여섯 번째 맵으로 간 다음에 어, 떨어져야 되는데 아마 저쪽이 아닐까. 저 끝에. 오케이, 일단 가보자. 모퉁이 쪽에 있을 텐데 방망이가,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이쪽이었어. 여기 여기 저기 바닥에 보이죠, 방망이가. What? What? 이쪽으로 간 다음에 바로 점프를 해서는 도달할 수가 없을 것 같으니까 이걸 딱 써서, 오오, 벽에다가 딱 써서 떨어지면은 방망이에 닿으면 배지를 아, 얻었네요. 오케이. 피그 허기. 어, 피기랑 연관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상당히 비슷하죠. 옷이랑 일단 옷이 똑같아. 하긴 뭐 피기의 복장도 그래니의 복장이었나? 아무튼 옷이랑 방망이, 어, 그리고 색깔까지 상당히 피기랑 흡사한 피그 허기. 그냥 피기 허기라고 했어도 될 것 같은데 뚝배기를 깰 수가 없. 다음은 잉크 허기. 잉크 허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맵으로 가서 저기 티비가 있죠. 티비 아래에 쏟아진 잉크에 닿으면 그냥 얻을 수가 있다는, 말 그대로 잉크 허기인데 머리 모양만 좀 다른 듯 검은색 잉크. 다음은 헥스 허기인데 이건 얻는 방법이 좀 특이하더라고요. 일단 세 번째 맵으로 가서 여기 이쪽인가? 손으로 여기를 딱 어떻게든 올라가. 올라간 다음에 시야를 밖으로 볼 수가 있게 되죠. 이 상태에서 저걸 먹어야 되는데 여기, 여기 위에 있는 거 먹을 수가 없지만 여기서 아무 허기, 허기워기로나 변신을 해. 변신을 딱 하면 이렇게 밖으로 나와진다는, 나온 상태에서 이걸 먹으면 되겠죠. 그럼 바로 헥스 허기, 헥스 허기. 우와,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우와, 진짜 빠르다. 소닉보다 더 빠른 것 같은데. 라라라라. 다음은 고양이 허기 라고 했지만 이 고양이 허기는 아직까지 나오지가 않았다는. 근데 얻은 사람은 뭐야? 다음 업데이트라고 하는데 뭐죠? 음, 이건 아무튼 얻을 수가 없기 때문에 패스. 다음은 유니콘 허기. 유니콘 허기는 바로 들어가서 여기 뿔이 있죠? 뿔. 뿔에다가 딱 촥 얻었다. 오케이. 뿔에다 닿으면 된다는 유니콘 허기. 다음은 엑솔로틀 허기. 두 번째 맵으로 가서 오른쪽 방으로 가서 다시 오른쪽으로 가면은 여기 수영장 같은 곳이 있는데 여기 아마 물속에 어딘가 있었을 텐데 물속에 어 저기 있다. 여기 물속에 있죠. 엑솔로틀 허기. 이것도 뭔지는 잘 모르겠다는 <laughs> 핑크핑크한 허기. 음, 마지막으로 뉴비 허기. 뉴비 허기는 하나 둘 셋 네 번째 맵으로 가서 여기 바로 이쪽에 있는 선반 위에 박스가 열려 있는데 이 안에 뭔가가 들어있죠. 여기 딱 닿으면 닿으면 빨리 줘. 뺐지? 됐다. 오케이. 근데 이건 뭘까? 아령인가? 무기인가? 큐브? 뉴비 허기. 어, 모두 서른아홉 개인 줄 알았는데 프리미엄 플레이어로 밖에 얻을 수 없는 세 가지랑 아직 업데이트가 되지 않은 고양이, 그리고 중복되는 트윈 헤드, 이렇게 다섯 가지를 빼서 서른네 가지가 되네요. 영상으로는 얼마나 빠르게 보여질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다 찾기 위해서 좀 힘들었네요. 생각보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